네, 지금 이게 페스트 휠인데요. 타이어 펑크 수리를 하러 왔는데요. 타이어 자체가 변형이 돼서 그 튜브만 갈고는 안 되겠어요. 이렇게 안에를 잠깐 벌려줘 보세요. 저 타이어 안에 보면은 이게 바람 빠진 채로 오래 타서 그래요. 저 보면은 여기 실 같은 게 이게 다, 자 보시면 여기 이게 실 같은 게 나왔잖아요. 이렇게 이게 참 빙빙 돌려봐요. 전체적으로 지금 실들이 다 잔뜩 나왔어요. 이게 뭐냐면 원래는 이렇게 실이 보이는 게 아니라, 잠깐만요. 다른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른 타이어 보여드리면 당연히 아무것도 없겠죠. 여기가 맨질맨질하고. 근데 이 안에 저 메쉬망이 있어요. 근데 이 고무가 다 닳아버리면 그 안에 천이 올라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새 거일 때는 이런데, 이거는 지금 바람 없을 때 타셔가지고 다 그 고무가 망가져서 저렇게 다 올라왔어요. 천들이, 실밥이. 그래서 얘는 이 부분도 얇아지고 그래서요. 자꾸 타이어가 부풀어서 저 옆에 간섭을 일으켜요. 그러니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요, 여기를 교체하게 되면은 이게 부풀어서 이 옆에 자꾸 닿아요. 그리고 얘는 저 타이어가 얇아져서 사용할 수 없겠습니다. 지금 얼핏 겉에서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아서 튜브만 지금 준비를 해서 교체하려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타이어가 변형이 돼서 겉은 멀쩡했어요. 많이 닳지도 않아서 괜찮은데 안에가 다 엉망이네요. 이건 타이어까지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